고마워.
뭐가요?
아니야.
아, 차여서 마음 아프네.
너 하나도 안 아파 보이는데?
예? 진짜요? 나 진짜 아픈데. 이따 집 가서 술 먹고 엉엉 울 건데. 나 잠깐만 이러고 있을게요.
어이, 거기 둘, 끝에 둘. 왜 이렇게 말이 없어? 너네 뭐 싸웠냐?
예주, 소개팅 잘했어?
그보다 지웅 선배한테 연락 온 거 없어?
뭐 김지훈, 우지훈? 뭐야? 우리 과 선배인데 나 엄청 친해요.
원래 한 대학 다니면 한 다리 건너면 다 알아. 가족이지. 사회가 원래 다 그래.
지영이는 가끔 보면 아저씨 같아.
나이 안 속였어. 979, 아니 9, 9, 몰라.
너 엄마, 너 지금 너 뭐라 그랬어? 90?
97.
너 다음에 민증 까면 너. 아, 근데 이 과제는 뭐 하면 할수록 뭔가 싶네요.
팀플이 뭐 어쩌고 하는 건가요? 그냥 하라니까 하는 거지.
병규 씨 발표 잘 부탁드려요.
네? 저 근데 지금 약속이 있어가지고 먼저 좀 가볼게요.
네.
갈게요.
나 어제 욱해서 동아한테 너무 나쁘게 말해버렸어.
너네가 싸운 게 한두 번이냐? 그냥 전처럼 풀면 되지.
맞아. 동아 어차피 다음날 되면 까먹잖아.
왜 그렇게 말이 튀어나왔는지 모르겠어.
너무 심각하게 생각하지 마. 동아 밥 먹으면 풀리잖아. 같이 밥 먹자고 해.
맞아. 동아 원래 좀 츤데레 스타일이잖아. 츤데레. 아, 예뻐.
뭘 새삼스럽게 문자냐? 배고파. 밥 먹으러 가자.
아휴, 진철이 형이 혼자 생각하고 혼자 결론 내리네.
나도 도와주고 싶은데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.
엄청난 오지랖을 부리느냐 마냐인데. 저 부산 좀 다녀올게요. 만나서 설득을 하든 뭘 하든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둘 다 제가 좋아하는 사람들인데 이러고 있는 게 답답하기도 하고. 갈게요.
응.
매운데?
맛있다, 떡볶이.
나 할 말 있는데.
아, 예주 좋아하는 거 같다고? 고백하고 싶다고?
어떻게 알았어?
넌 바보라서 너만 모르고 있을걸?
아니야, 야, 난 몰랐어. 오, 대박. 실화냐?
설마 촛불 이벤트 같은 거 하려는 거 아니지? 그러지 마라.
내가 지영이냐 그런 거 하게.
야, 왜? 난 성공했잖아.
그것 때문에 고백 받아줄지 말지 고민했거든.
어? 왜, 뭐, 진짜야?
어떻게 고백해야 될지 도무지 생각이 안 나.
이런 건 스스로 고민하고 해결해야지.
아, 왜? 내가 니네 도와줬잖아.
아, 그건 그냥 이벤트 일손을 도운 거고. 지영이도 촛불, 꽃, 멘트 다 스스로 준비했잖아.
<laughs> 난 잘했지.
오히려 너무 가까우니까 고백하기 힘든 것 같아. 좋아한다고 말할 기회는 많았는데 도무지 입 밖으로 나오질 않아.
꼭 좋아해, 사귀자라고 말할 필요가 있나? 뭐 어떻게 말하든 사귀게 될 것 같긴 하지만.
그게 원래 좀 어려워. 너 아무나 하는 거 아니다? 내일부터 강의 들어가자, 너.
자, 그러면 이제 한 조씩 나와서 발표해봐요.
인간의 조건과 경험적인 왜 안 오니, 병규야? 우리 어쩌니? 응? 10분도 안 남았는데?
이번에는 6조 차례.
그냥 예주 너가 해.
나도 발표 준비는 따로 안 해가지고.
왜 안 나와? 어?
그냥 내가 나갈게.
야.
죄송합니다. 제가 어딜 좀 다녀와서. 남사친, 여사친이 요즘 드라마에서 유행하는 건 그 사이의 애매함 때문인 것 같습니다. 언제든지 사귀는 사이로 발전할 가능성이 있다는 점이 긴장감을 만들고 갈등을 유발해서 요즘 드라마에 많이 쓰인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별로 공감하지 못합니다.
그지? 나도 여사친 남사친은 참 별론 것 같아. 눈에서 자꾸 땀이 나네.
남녀 사이에도 친구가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. 이번 과제를 하면서 내린 결론은, 윤경 선배, 저희 친구하죠. 남사친, 여사친 말고, 선배 말고.
뭐야 이거? 지금 뭐지? 고백 이런 거 아닌 것 같은데 새로운 기술이야? 윤경 선배.
네.
아, 부러운 것들. 뭐해, 박수 안 치고. 박수.
저 그럼 이상으로 6조 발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사실 이번 과제는 모두 사이좋게 지내자는 취지에서 내준 거고 사람 알자는 인문학인데 서로 모르는 건 좀 그렇잖아. 그지? 요즘 대학에서 뭐 취업이다 스펙이다 해서 아유 마음 아프다. 첫 수업부터 팀플 한다고 내 욕 엄청 했을 건데 아무튼 남은 수업 잘해봅시다. 이상. 내 욕하지 마라.
무슨 생각해?
아, 아니야.
그래도 병규 씨 진짜 멋있더라. 그렇게 고백하는 것도 뭔가 이해도 가고.
난 이해 안 가던데.
왜?
아니, 여친도 아니고 여사친이라니.
그냥 조금씩 다가간다는 거지.
그럼 우린 뭔데?
응?
이미 너 내 여사친이잖아.
그렇지.
난 그거 싫은데.
뭐라고?
난 여사친 싫다고.
그럼 뭐가 좋은데?
여자친구.
야! 언제는 나 좋아하면 이상한 사람이라며.
어. 지금 나 이상해. 우리도 비트윈 할까? 이거?
다들 연애하는구만. 아, 내 인생.
야, 오지랖퍼.
뭐냐 넌?
소문 다 났어. 너가 그렇게 오지랖쟁이라며?
그건 얘기 안 했으면 좋겠는데, 응?
알았어, 오지랖퍼.
아, 너 진짜 죽는다.
밥이나 먹으러 가자.
너가 살 거야?
그래.
진짜? 아, 뭐 그러면 가야지. 우리 엄마가 거절하는 건 예의가 아니라 그랬어. 아, 아빠 그랬나? 아빠였다, 아빠. 우리 아빠가 또 되게 경제관념이. 야, 너가 사니까 내가 오늘 특별히 싼 거 먹을게, 싼 거. 저기 노량진 수산시장 가서 삼겹살 어때? 수산시장에서 삼겹살.